안녕하십니까. 김상범의 풍수이야기 김상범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마을풍수, 궁궐풍수, 사찰풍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서원풍수와 전통가옥풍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원풍수는 언제 만들어지게 됐느냐 하면 연산군 조선 때 십 대 연산군입니다. 연산군이 폐비 윤씨 사건으로 인해서 성균관에서 놀기도 하고 그 다음에 폭정을 하면서 중신하들을 부관참시도 하고 극형에 참하기도 하면서 향교가 무너지기 시작을 합니다. 향교가 무너지면서 성균관에서도 도대체가 아 이건 정치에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우리 성리학을 위해서 서원으로 가서 다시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해서 만들어지기 시작한 조선 중기 때서부터 만들어졌는데, 여기에서 강당 중심 서원이 있고 사당 중심 서원이 있습니다. 일단 기본형을 보면 강당이 있고 동재 건물, 이쪽은 서재 건물, 그 다음 앞에 누각, 이 뒤에가 사당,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곳이 있고, 또 하나는 사당, 이쪽이 동재, 이쪽이 서재, 앞이 강당, 누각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강당은 공부하는 곳이고 사당은 그 서원에서 배양하고 있는 인물을 제사 지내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동재는 선배들이 기, 선배 학생들이 기거하는 곳이고 서재는 후배 학생들이 기거하는 곳입니다. 자, 여기에서 동재와 서재 위치랑 강당, 동재와 서재 위치랑 사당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느냐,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혈자리, 명당자리가 어디 있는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었을 때 동재와 서재 바로 끼고 있는 강당이 위치하고 있다면 여기가 혈자리가 되는 것이고, 이쪽에서 동재와 서재와 사당이 만들어져 있으면 사당이 혈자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를 강당 중심 서원, 그 다음 여기는 사당 중심 서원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소수서원이나 그 다음에 도산서원 같은 경우에는 이거 형식을 벗어난 특이한 양식이므로 요 그 두 개 서원은 좀 빼도록 하고, 대부분 서원들을 보면 이런 형식을 갖고 있게 됩니다. 자, 먼저 강당 중심 서원의 하나를 보겠습니다. 대구 달성, 달성군에 가면 도동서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한자도 도가 동쪽으로 왔다 하는 서원입니다. 여기서 도라고 하는 것은 조선시대 때의 학문인 성리학을 의미합니다. 여기는 누구를 배향한 서원이냐? 한헌당 김굉필이라고 하는 사람을 배향한 서원인데, 연산군 시절에 극형에 참여져서 갑자사화 무오사화 때 극형에 처해지는 사람을 배향한 서원인데, 이 김굉필이가 얼마나 수준이 높았느냐? 이름 자체에서 바로 나타나죠. 도가 동쪽으로 왔다. 성리학의 대가가 동쪽으로 왔다. 또는 이 김굉필이를 뭐라 하느냐? 도학지종이라 이야기를 했다. 성리학의 최고봉의 실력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거를 인정한 사람이 누구다? 퇴계 이황 선생님. 퇴계 이황 선생님이 김굉필이를 보고 정말 수준 높은 사람이었다. 이런 김굉필이를 배양하고 있는 도동서원을 보면, 자, 어떤 산 모양의 도동서원이 입지했나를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면 이게 도동서원입니다. 도동서원의 뒷산을 보면 둥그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 도동서원은 뒷산이 둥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도동서원이 앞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앞은 이런 식으로 평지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풍수형국에서는 뭐라고 보느냐? 자라 모양의 산 모양이라고 합니다. 자, 자라 모양과 비슷한 것은 또 무엇이 있습니까? 거북이가 있죠. 자라 모양과 거북이 모양에 따라서 혈자리, 명당자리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자라는 가장 강하게 좋은 땅 기운이 모여있는 곳은 어디냐면은 생각해 보십시오. 어디일까요? 자라목입니다. 자라목 위에 올라간 도동서원입니다. 그럼 이걸 거북이로 해석을 할 수도 있지 않느냐? 똑같이 생겼으니까. 거북이는 어깨에 강한 힘을 갖고 있고요. 앞발이라서 안 그러면은 알을 많이 낳는다고 해서 자궁 쪽에 혈을 또 명당혈들이 있게 됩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목 위에 올라간 게 확연함으로 도동서원은 자라형국, 오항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자라와 거북이의 주 특징은 뭐냐? 뒷산이 둥그런 거는 똑같습니다. 근데 머리에서 차이가 납니다. 머리가, 거북이는 이 머리가 둥그렇게 좀 솟아 있고요. 이 부분이 불룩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 자라 형국은 대가리가 없죠. 머리가 없죠. 그래서 쭈삣하게 그냥 평지처럼 쭉 앞으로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게 거북이요? 이게 자라란 얘기입니다. 도동서원을 가서 보시면 이 앞부분이 논바닥으로서 평지를 이루고 있기에 이거는 자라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경정릉, 서울의 경정릉을 가봐도 뒷산은 똑같이 자라 뒷, 등짝같이 생겼으며 앞에는 쭉 하고 뻗었어요. 그래서 경정릉도 여기에 왕릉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자, 다음 사진을 볼까요? 자, 도동서원의 강당입니다. 지금 어디 부분이냐? 이 부분을 찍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디를 제일 중심으로 봐야 되느냐? 여기가 지금 중정당이라고 하는 강당인데 요쪽 부분에 강당 앞에 밑에 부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강당이고요. 요 밑에 요 주춧돌을 이제 도동서원에 가시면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요 주춧돌을 한 번 더 가까이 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조각물이 있습니다. 뭐같이 생겼습니까? 거북이 대가리인지 자라 대가리인지 모르겠지만 그거와 유사한 어쨌든 조각물이 박혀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건 왜 여기다가 집어넣어 놨을까요?
뒷산의 모양이 자라 모양의 산이므로 우리 도동서원 앞마당 주춧돌에도 이 조각물을 놔두면 뒷산의 기운을, 좋은 땅 기운을 그대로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정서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자, 우리도 인간하고 똑같아요. 산도 그렇게 바라본 거예요. 아버지를 빼닮은 아들, 어머니를 빼닮은 딸. 얼마나 기쁘겠어요, 부모님들 입장에서. 아, 나랑 똑같이 판박이가 나왔구나. 나랑 똑같은 성격이구나. 아, 저놈 너무나 나를 닮았네. 그러면 너무나 애정이 더 가는 거예요. 그것을 그대로 산으로 연결시켜서, 아, 거북이니까, 아, 자라니까, 아, 물도 같이 집어넣은 겁니다. 이게 또 왕릉에서도 또 그런 표현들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네? 강당 중심 서원은 이런 것들이 있다 보시면 되고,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사당 중심 서원을 보겠습니다. 사당 중심 서원은 다시 한번 그림을 그리면 사당이 있고 이쪽에 선배들이 기거하는 동제가 있고 후배들이 기거하는 서재가 있고 강당이 있고 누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clears throat> 사당을 보면, 자, 요번에는 전라도 쪽에 있는 필암서원을 가보겠습니다. 필암서원은 모양이, 산 모양이 어떤 모양이냐 하면 단봉 함서형이라고 해서 봉황이 붉은 봉황이 편지를 물고 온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붉은 봉황이, 이거는 봉황의 붉은, 목이 붉은 봉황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임금님의 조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임금님의 조서는, 아, 너 이제 조정에 올라와서 임금을 도와서 나라를 태평하게 해달라고 하는 좋은 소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조서를 물고, 입에 물고 오는 형국이라는 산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임금님의 조서를 입에 물고 오는 봉황입니다. 그러면 어디가 혈자리가 되겠습니까? 입이죠. 임금님 조서가 물려있는 입이 혈자리가 됩니다. 자, 필암서원을 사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입니다. 자, 봉황이 딱 한 몇 초간 보십시오. 봉황이 좀 보이시나? 자, 이게 가운데 등짝이 되고요. 이쪽으로는 날개 하나, 그 다음 이쪽으로도 날개 하나. 기세가 있는 날개 사이에 요 부분이 봉황의 머리가 됩니다. 봉황의 머리 앞에 여기가 피람서원이, 봉황의 주둥아리 앞에, 입 앞에 피람서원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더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 이만큼이 봉황의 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봉황의 머리 앞에 입에 해당하는 부분에 피람서원이 들어갔던 것입니다. 자, 우리 서원들도 그냥 지어진 것이 아니다. 어떻게 하면 풍수랑 연결이 돼서 그 터를 정할까? 그리고 거기서 어떻게 하면 땅 기운을 더 좋은 기운을 받아 먹을 수 있을까? 항상 생각을 하고 건축을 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관광 자체가, 명승지를 찾아다니는 것 자체가 바로 뭐다? 명당 터를 다니는 겁니다. 저와 강의를 들으시면서 제가 여러 군데 문화재들을 계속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다니시면서 아, 여기가 명당터구나, 여기가 명당터구나, 여기는 어디서 어떻게 바라봐야지? 그러면 아, 이건 봉황을 볼 수가 있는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하나하나 배우시는 것이 저절로 풍수 공부가 되는 것입니다. 꼭 무덤뿐만이 아니고 문화재를 보면서 우리가 손쉽게 돌아다니면서 명당터를 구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전통가옥 풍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옛날 양반들이 자기 집을 지을 때 그냥 지었느냐? 아니다 이겁니다. 주변의 산기운, 주변의 물기운을 다 분석을 해서, 아, 뭐 돈도 있었겠다, 명예도 있었겠다. 주변 산기운, 물기운을 다 보고 그 터를 정한 다음에 거기서 삶을 영위하고 대대손손 살았다는 거예요. 요즘에는 주변에 이 산이 좌측산이 어떻고 우측산이 어떻고 뒷산이 어떻고 앞산이 어떻고 물줄기는 어떻게 흘러나가는가를 다 고른 다음에 집을 지을 수, 집을 지어서 살 수 있습니까? 안 그렇죠? 아파트 매매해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빌라 매매해가지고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그 한계가 있는 거죠. 옛날 사람들은 다 주변 경관까지 다 보고 풍수적인 입지에 맞게끔 해서 들어갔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전통가옥을 보는데 이런 전통가옥들은 뭐 구례 운조루라는 것도 있고 양동마을의 서백당, 관가정, 향단, 무첨당들도 있고 왕곡마을에도 있고 외암마을에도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양동마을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양동마을을 가보면 양동마을은 손중돈이라고 하는 사람과 회재 이언적이라고 하는 두 분이, 두 사람의 가문이 또 경쟁을 하면서 만들어진 양동마을입니다. 여기에서 양동마을을 찾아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네 개의 건물을 보고 오십시오. 제가 오늘 잘 말씀드릴 테니까 거기에 네 개의 건물을 가셔가지고 앞산이 어떻는가, 뒷산이 어떻는가를 보시면 될 거예요. 앞서 제가 쭉 강의를 해오면서 주로 산 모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전통가옥에서는 그러면 어디를 바라보고 집들을 좀 지었는가를 또 한 방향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동마을에 가보면은 볼 곳이 서백당, 손준돈이라는 분과 회재 이언적이라는 분이 직접 태어난 생가터입니다. 그 다음 관가정이라고 하는 건물도 가보시고 향단이라고 하는 건물도 가보시고 무첨당이라고 하는 건물도 가보십시오. 여기 도는데도 아마 반나절 이상 걸리실 거예요. 자, 우리가 앞산에 좋은 멋진 산이 있으면, 무덤에 가도 그렇죠. 어, 앞에 멋진 산이 있으면 아, 거기다가 방향을 잡아서 뭐 하관하라 이런 소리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덤에만 사용하느냐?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은, 우리 옛날 지식층들은 사는 집조차도 앞에 멋진 모양의 산이 있으면 그쪽을 향해서 집을 놓거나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집을 놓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멋진 산이 앞에 있습니다. 앞산이 멋진 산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쪽으로 멋진 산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대문을 놓는 방법이 있고요. 그쪽으로 마당을 놔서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로 그쪽으로 건축물을 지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건물을 기역, 기역자 집을 짓는 거예요. 집을 받더라도 어떻게?
요렇게 기역자로 지으면 산기운이 기역자에 이렇게 몰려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산, 집을 지을 때 이렇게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산기운 안 받겠다는 거예요. 이쪽에 산기운이 있을 때, 좋은 모양의 산기운이 있을 때 이렇게 집을 지으면 받겠다는 뜻이에요? 안 받겠다는 뜻이에요? 안 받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쪽에 산, 좋은 산 모양이 있을 때 이렇게 짓는다는 소리는 어, 좋은 산기운을 이렇게 품 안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집을 지을 때, 우리가 나중에 전원주택을 지을 때도 어떻게 하면 된다? 좋은 산 모양이 주변에 있으면, 단정한 산 모양이 하나 있으면 그쪽으로 대문을 내거나 그쪽으로 마당을 열거나 그쪽으로 건축물 구조를 이런 식으로 만들기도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clears throat> 서백당을 한번 보겠습니다. 서백당 사진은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쪽이 동북쪽에서 서남쪽으로 향을 잡은 집입니다. 그리고 뒷마당, 이쪽은 사당, 이쪽은 앞마당, 그 다음 집 구조가 입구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빗금친 곳이 건축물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마당. 자, 서백당인, 서백당인 경우에는 마당이 세 개인 집입니다. 그리고 건축물이 동북쪽에서 서남쪽으로 향했는데 좋은 모양의 단정한 산이 어디 있느냐? 여기에 지금 사진과 같은 성주봉이라고 하는 단정하게 생기고 멋지게 생긴 봉우리가 있습니다. 이것을 서백당이라는 건물은 앞마당으로서 성주봉 기운을 받아들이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왜 대문은 이쪽으로 뚫어놨느냐? 이 대문을 이쪽으로 뚫은 이유는 나침판, 패철이라고 하는 나침판으로 아, 계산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고 하는 천간지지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나침판 패철을 가지고 서남쪽을 향하게 하고 앞마당을 이쪽으로 놔서 성주봉을 받아들이게 했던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향단을 보겠습니다. 향단은 여기에 대문이 있습니다. 이게 건축물이고 이쪽으로 대문이 나 있는데 정북쪽에서 정남쪽으로. 자, 여기서도 성주봉이 어디에 걸리느냐? 이쪽에 걸려 있으므로 성주봉을 대문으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 패철이라는 나침판을 계산해서 정남향을 했던 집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관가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무첨당이네요. 무첨당은 성주봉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 이 산기운을 그대로 잘 받겠다고 건축물을 이렇게 지어서 앞에 마당으로 산기운을 제대로 받겠다. 이렇게 만들어진 건축물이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관가정을 보면은 관가정은 다음 사진을 보면 성주봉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앞에 둥그런 방간산을 대문으로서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 대문 위쪽으로 멋진 산이 대문을 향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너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또 다른 한 곳을 가보겠습니다. 건축공학도라면은 한 번씩은 다 가보는 전라도에 있는 소쇄원이라는 곳을 가보겠습니다. 소쇄원은 산 모양이 어떤 산 모양이냐? 사진으로 보면 봉소형입니다. 봉황이 둥지를 틀은 형국이다. 봉소형. 자, 이게 이제 소쇄원 뒷산인 봉황산입니다. 요게 지금 조그만하게 보이는 산 있죠? 조그마하게. 요게 송강정철이 지었다는 성산별곡의 별매입니다. 이렇게 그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쪽 소쇄원을 가시게 되면 바로 옆에 별매까지 가셔가지고 식영정 정자에서도 같이 즐거움을 만끽하시면 되는데, 소쇄원은 봉황이 둥지를 틀은 형국이다. 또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소쇄원 들어가시면서 대나무를 보십시오. 대나무들이 많습니다. 오동나무를 보십시오. 오동나무가 많습니다. 봉황은 오동나무의 둥지를 틀고 대나무를 먹이로 해서 먹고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 들어가면서 정자를 하나 보면, 다음 사진을 보면 대봉대라고 하는 정자가 있습니다. 자, 한자 뜻 그대로 봉황을 기, 봉황을 기다리고 있는 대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우리가 뒷산이 봉황이다라고 같이 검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공부를 할 때도 아, 봉황이 둥지를 틀고 있다? 아, 저런 게 봉황이구나. 하나하나 알아나가는 게 풍수인 것입니다. 근데 소쇄원을 가면 또 조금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아마 소쇄원을 가셨으면 다들 의아해했던 것들이 하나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월당이라는 강당 쪽에서 왼쪽 편에 보이는 돌담입니다. 특이하게 계곡 위로 돌담을 지은 것입니다. 자, 이 개천이 흐르는데 개천 위로 다리를 놓아서 돌담을 그 위에까지 놓은 거예요. 딴 데선 보기 힘든 거죠. 그러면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 단지 멋으로만 만들었던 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황천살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좀 말이 무섭죠? 황천 간다는 살입니다. 삼백육십 도 중에 어느 터에서든 삼백육십 도 중에 대략 십오 도 범위로 두 군데 내지 세 군데에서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 이쪽으로 올 수도 있고 뒤에서도 올 수도 있는데 십오 도 각도로 한 두 군데 내지 세 군데에서 나쁜 기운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황천살이 나쁜 기운이 못 들어오게끔 막자. 제월당에서 계산을 해보니까는 개천 위에 윗부분이 황천살이 들어오므로 그 부분을 돌담으로 막아서 황천살을 못 들어오게 했던 풍수 인테리어였던 것입니다. 자, 풍수에서 살펴보면 여러 가지 문화재들이 많이 풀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서원 풍수와 전통 가옥 풍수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왕릉 풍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